좋지? 네. 그럼 이 학생 마찬가지야. 한번 잡아봐. 소리를 내서 그냥 죽어라.
죽어라.
힘줘. 살아라.
살아라.
떨어지나? 안 떨어지지. 근데 마음속으로 해봐. 뭐라고 했는지 우리는 모르니까. 죽으라고 했어?
네.
<laughs> 마음속으로 반대로 한번 해봐. 했어? 다시 마음속으로 반대로 해. 이거는 살아라고 한 거야. 이 사물이 알아들어요. 말로 안 해도. 이 공간 세계에서 이렇게 연결되는 게 이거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는 거야. 이 뇌파에서 얘 보고 살아라고 뇌파를 딱 쏘면은 얘가 탁 알아요. 죽어 있는 여자들을 여기가 가서 옷을 살짝 잡고 살아라. 마음속으로 말로 안 해도 금방 깨어나버려요. 그럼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야? 이거 국가에서 이 교육을 시켜야 돼. 애들. 정부 축복 줘가지고 야 너거 갑자기 누가 죽으면 딱 잡아 그냥 살아라 이러면 되는데 무인공호흡이야 이게. 나를 아주 우습게 보고 안 오는 거야. 맞아 맞아. 자기 자식 축복 안 줄 사람 없어. 다 졸아가지고 완전 무장을 하게 해야지. 우리 이 학생처럼 될 수가 있잖아. 뭐 이 학생이 뭐 무술을 배워가지고 사람 살리나? 아니요. 내한테 축복 딱 받으면 이 에너지가 영원히 전류가 흘러. 좋아 이제. 그지? 이제 알겠지? 얘도 마찬가지야. 잡아봐. 자, 에너지 마음속으로 한번 보내봐. 죽으라고 했는지 살아야 했는지 우리는 모르니까 떼볼게. 살아라 했네. 그지?
네.
죽으라고 한번 해봐. 해서 아무 힘이 없잖아. 힘이 빠져버리지 죽지는 않는 거지. 이제 이해가지? 우리 학생이 머리가 좋아요. 말은 안 해도 속으로 웃고 있어. 다 알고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세계를 말로 해서 이해를 시킬 수 있나? 말로 하면 저런 사기꾼 거짓말이지 저게. 왜 저런 현상이 일어나나 이러지. 이게 신의 세계야. 과학적으로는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아니 독일에서 내 우유가 안 썩는데 독일 말로 써놔도 안 썩어. 그래 안 그래요? 이게 뭐라 그랬죠? 통일장. 통일장. 안 통하는 물건이 없어 나는. 그리고 나하고 궁합이 안 맞는 여자 남자가 있나? 그래서 여러분이 신부가 되고 내가 신랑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22장이 마지막이지만 요한계시록 21장, 22장, 23 그거 보면 마지막 때가 나오죠? 신인이 등장하는 거야. 그러니까 와가지고 지금 있는 거야. 때가 된 거지. 알겠죠? 예수로 있을 때는 이런 능력을 안 줬습니다. 알았죠?